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김수헌입니다. 내일 15일 수요일 SK그룹의 최태원 회장이 공정거래위원회 전원회의에 출석을 합니다. 최태원 회장은 전원회의에 가서 본인이 주식회사 SK, SK그룹의 지주회사죠. SK의 사업 기회를 뺏지 않았다 하는 것을 소명을 해야 되는데요. 재계 총수의 공정위 전원회의 참석 자체가 이례적이고 아마 제 기억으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 현재 SK그룹은 굉장히 초긴장 모드에 지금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제가 오늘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최태원 회장이 내일 공정위 전원회의에 출석한다는 말씀은 드렸고요. 공정위 전원회의라고 하는 것은 위원장 포함해서 9명의 위원이 참석을 하는데 공정위 최고의사 결정기구입니다. 자, 2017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에 실트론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었고요. 반도체 웨이퍼를 만드는 회사죠. 이 실트론 주주는 LG가 51%, 그 당시에 동부그룹, 지금 DB그룹이죠. 이 동부가 49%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동부그룹이 동부제철의 전기로 투자 자금이 필요해서 이 49%를 사모펀드 컨소시엄에다가 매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보고펀드하고 KTB 사모펀드 이 컨소시엄에 7천억 원을 받고 이렇게 매각을 하게 됩니다. 이 보고펀드나 KTB 펀드, 이 사모펀드 컨소시엄이 실트론 지분 49%를 29%, 20% 이렇게 나누어서 인수를 하는데, 대개는 인수금융 차입을 하죠. 증권사 또는 은행을 통해서 7천억 원 중에서 3천억 원을 인수금융으로 차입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보고펀드가 1,800억, KTB 펀드가 1,200억 원을 인수금융 차입을 하죠. 자, 이렇게 이 펀드가 49% 지분을 인수를 하는 목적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적절한 때에 실트론이 상장이 되고 IPO를 해서 상장이 되면 그 과정에서 이 지분을 팔아서 차익을 보겠다, 그런 목적에서 지분을 인수를 한 거죠. 그런데 이 지분을 인수를 하고 나서 2010년도부터 IPO를 계속 추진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리만 브라더스 터지고 글로벌 금융위기 오고 반도체 업황이 꺾이고 2012년 무렵에는 유럽 재정위기 오고 그러면서 IPO가 여의치 않게 됩니다. 그래서 IPO를 못하고 계속 시간만 흘러가는 과정에서 이 인수금융 그 차입금의 만기가 한번 닥쳐오죠. 2010년에 한번 만기가 온 것을 연기를 하고 2012년에 만기가 왔을 때 또 연기를 하고 또 한 차례 refinancing을 했는데도 그 실트론 IPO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2014년 7월에 가서 이 보고펀드의 1,800억 인수금융이 뭐 이자율이 올라가고 뭐 만기를 연장하는 과정에서 계속 불어가지고 2,300억 원까지 불어난 상태에서 이 인수금융 차입금을 막지를 못해서 마지막 상환 기일까지 디폴트가 나게 되죠. 이게 2014년 7월입니다. 그래서 이 29%의 지분을 채권단이 가지고 가게 됩니다. 이게 채권단이 담보로 잡았던 대출을 해주면서 담보 잡았던 지분이니까 이 채권단이 이제 처분권을 가지고 가게 된 거죠. 자, 이런 와중에 뭐 계속해서 시간을 흐르고 이제 2017년까지 왔는데 2017년 1월에 LG가 가지고 있던 실트론 지분 51%를 SK에 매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6,200억 원에 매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채권단이 가지고 있는 지분 29%하고 KTB가 가지고 있는 지분 20% 합쳐서 49%의 지분은 뭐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겁니다. 이렇게 LG가 51%라고 하는 경영권 지분을 일부 프리미엄을 붙여서 SK에 넘겨버리니까 나머지 49%는 그 비지배 지분이 되는 거죠. 일종의 이제 소수 지분으로 취급이 되니까 이 지분 매각을 해야 되는 채권단하고 KTB 입장에서는 이제 상당히 그 난감한 지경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 채권단하고 KTB 쪽이 도합 49% 지분을 이렇게 공동 매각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49%를 묶어가지고. 그래서 매각 주관사를 선정을 해서 공개 매각 절차를 밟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뭐 중국 업체들이 좀 관심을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 채권단하고 KTB 쪽에서 계속해서 그 SK 쪽에 이 지분 49%도 인수해 줄 것을 계속 강력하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개 매각을 추진하는 한편으로는 SK그룹의 이 49%의 지분을 인수를 해달라고 계속 요구를 하게 되죠. 이 와중에 또 이제 중국 업체들이 이 49% 지분 그 공개 매입에 이렇게 참여를 하는 일이 벌어지고 하니까 결국은 이 49% 중에서 20%를 SK가 인수를 하고 나머지 29%는 SK의 최태원 회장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인수를 하게 됩니다. 이 최태원 회장하고 SK가 이 49% 지분을 쪼개서 인수를 하는 과정에서 바로 현금을 주고 인수를 하는 게 아니고 그 TRS라고 하는 계약을 맺게 되죠. 이게 5년 만기의 TRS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 TRS라는 게 이제 Total Return Swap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그냥 총수익 스왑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조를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복잡한 요소들은 다 빼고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증권사가 이렇게 SPC를 하나 만들게 되죠. 자, 이 SPC가 그 최태원 회장을 대신해서 실트론 지분을 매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지분 대금을 지급을 하면 되죠. 이 최태원 회장은 이 SPC가 실트론 지분을 대신 매입해 줬기 때문에 그 대가로 해마다 그 계약 수수료로, 이 TRS 계약 수수료로 연 3.4%를 지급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SPC가 지분 매입한 대금의 연 3.4%를 TRS 수수료로 이렇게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SPC는 그 최태원 회장한테 이제 콜옵션을 부여를 합니다. 이 최태원 회장이 이 TRS 5년 만기 계약 전에 콜옵션을 행사를 하면 이 실트론 지분을 넘겨주기로 하는 거죠. 물론 이제 넘겨줄 때는 이 SPC가 돈을 받는 거죠. 지분 매입 대금만큼의 돈을 최태원 회장으로부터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태원 회장은 5년 TRS 계약 만기 전에 콜옵션을 행사를 하면 이 실트론 지분을 이렇게 인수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5년 만기가 됐다 그러면 최태원 회장하고 SPC는 그 만기 정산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5년 만기 정산을 할 때 실트론 지분이 그 최초 매입 가격보다도 그 가치가 떨어져 있다면 최태원 회장이 그 하락분을 보전을 해줘야 되고, 만약에 이 실트론 지분 가치가 최초 매입 시점의 가격보다도 높아져 있다고 하면 그 차액을 최태원 회장이 가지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최태원 회장이 그 5년 그 만기 때까지 콜옵션을 행사를 하지를 않고 5년 만기가 되었다. 그러면 이 SPC는 실트론 지분을 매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처분 가격이 최초 매입 가격보다도 낮다면 그 차액을 최태원 회장이 물어주게 된다는 겁니다. 넘치게 되면 최태원 회장이 그 차익을 갖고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계약을 그 TRS, 이제 토탈 리턴을 swap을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태원 회장이 이런 계약을 통해서 실트론 지분을 뭐 간접적으로 소유하게 되는 셈이죠. 그 당시에 최태원 회장이 그 한국투자증권하고 삼성증권 이 두 군데하고 TRS 계약을 했고, SK 같은 경우는 NH투자증권하고 TRS 계약을 해서 그 말씀드린 채권단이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29%, KTB가 가지고 있던 20% 도합 49%의 지분을 이런 TRS 방식으로 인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최태원 회장이 실트론 지분을 29%를 갖고 가게 되니까 그 이후에 그 회사의 사업 기회를 편취했다는 그런 논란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사는 이제 SK를 말하는 거죠. 여기 사업 기회라고 하는 것은 그 실트론 지분 추가 획득의 기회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SK라고 하는 회사가 실트론 지분을 다 인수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최태원 회장이 29%를 인수를 함으로 인해서 이 SK라는 회사가 누릴 수 있는 사업 기회를 최태원 회장이 편취를 했다. 그런 이야기죠. 자, 이 공정거래법 23조의 그 2가 특수관계인에 대한 부당한 이익 제공 금지 조항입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면 23조의 2, 그 1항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자산 5조 원 이상 그 기업 집단의 계열사는 특수관계인 또는 특수관계인이 지분을 많이 보유한 회사와의 거래를 통해서 특수관계인에게 부당한 이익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1항의 제2호에 보면, 자, 회사가 직접 또는 자신이 지배하는 회사를 통해서 수행할 경우에 회사에 상당한 이익이 될 수 있는 사업 기회를 이렇게 특수관계인에게 제공하는 행위, 이게 이제 공정거래법 위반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SK라고 하는 회사가 직접 실트론 지분을 인수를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지배하는 회사를 통해서 실트론 지분을 인수를 했으면 회사에 상당한 이익이 되었을 터인데, 이 실트론 지분 인수라고 하는 그 사업 기회를 최태원 회장에게 제공을 했기 때문에 SK하고 이 최태원 회장 간에 그 부당한 이익을 주고받은 행위가 된다. 그래서 최태원 회장이 SK의 그 사업 기회를 편취를 한 거다. 회사의 사업 기회 유용을 통한 사익 편취에 해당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회사의 사업 기회 유용을 통한 사익 편취가 벌어졌다. 이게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보는 관점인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사업 기회 제공을 그 사익 편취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그 회사가 사업 기회를 수행할 능력 자체가 아예 없는 경우, 두 번째는 사업 기회를 제공하기는 했되 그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경우, 세 번째는 회사가 합리적인 사유로 사업 기회를 거부한 경우, 이제 이때는 그 사업 기회 제공을 사익 편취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이 위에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SK에 해당될 부분은 아니고요. 지금 SK로서는 그 합리적인 사유로 그 사업 기회를 거부한 경우, 여기에 근거해서 최태원 회장의 그 실트론 지분 인수가 그 사익 편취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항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오랫동안 조사를 해서 최근에 최태원 회장하고 SK의 심사 보고서를 발송을 했죠. 그 심사 보고서는 뭐 이러이러한 공정거래법 조항을 위반한 혐의가 있고, 공정거래위원회의 판단 근거, 그리고 앞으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어떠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그 당사자 측에 통지를 하는데, 아마 그 내용에 보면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검찰 고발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SK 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회사의 사업 기회를 유용을 했다? 그것은 아니다. 오히려 회사에 투자 기회를 제공한 것이다. 왜냐하면 자, 2007년 당시에 LG가 실트론 사업 불확실성을 이유로 매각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SK가 실트론 지분 51%를 인수를 했고, 그러면 나머지 49% 지분 중에서 그냥 20%만 추가로 확보를 하면 주총특별결의 요건을 충족을 시킨다. 자, 주총특별결의 요건이 뭐 67.7%가 그렇죠. 하여튼 70% 이상을 확보를 하면 주총특별결의 요건까지도 충족시키기 때문에 이미 51%를 통해서 지배주주가 되었고 경영권을 확보를 했고, 거기서 추가로 더 한다고 하더라도 20%만 더 하면 주총특별결의 요건까지도 충족을 시키게 되는데, 구태여 이렇게 70% 이상을 충족시킨 상황에서 71%까지 충족시킨 상황에서 나머지 지분 29%를 구태여 매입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29% 지분에 대해서는 SK가 이걸 매입할 게 아니고 최태원 회장이 매입을 해줌으로 인해서 사재를 들여서 이 실트론에 대한 이 29% 이 지분 매입 투자 금액을 이게 세이브 해줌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 SK가 그 이후에 17년도에 뭐 ESR 지분을 인수를 하든지 또 18년도에 SK바이오팜 뭐 유상증자 투자 이런 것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금을 <coughs> 죄송합니다. 이 자금을 확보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오히려 SK가 상당한 수익 창출 기회를 얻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회사 사업 기회의 유용이 아니고 SK라는 회사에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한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SK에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SK의 설명 내용은 조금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coughs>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고요. 또 이제 SK의 이제 설명 내용 중에 그렇죠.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 확보를 통한 그 최적화된 투자를 당시에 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SK 주장은 실트론 사건이 그 사업 기회에 해당되는지도 의문이다. 공정거래법상에 지금 그 51%를 확보를 한 상황에서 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는 그 실트론 소수 지분, 그 비지배 그 지분, 이 소수 지분을 취득한 행위, 그 소수 지분 중에서도 이제 29%를 취득한 행위가 이게 과연 공정거래법상의 사업 기회에 해당되는지 논란의 소지가 많다. 뭐 이런 이야기를 그 SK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29%의 지분 취득을 사업 기회로 본다면, 뭐 상당한 회사가 상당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사업 기회로 본다고 하면, 앞으로 뭐 책임 경영 차원이나 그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해서 이 대주주가 지분을 취득하는 것을 이 원칙적으로 금지해야 하는 것 아니냐. 아니면 그렇지 않다고 하면 대주주는 법 저촉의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이런 그 책임 경영이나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해서 지분 참여를 해야 되는 법 저촉 위험을 감수하고 그런 것을 단행해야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SK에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SK에서는 그 당시에 뭐 4명의 전원 그 사외이사로 구성된 거버넌스 위원회에서 심의를 했고, 이 투자와 관련해서 또 외부 로펌 자문을 받아서 최태원 회장의 29% 취득이 그 이해상충 등의 문제가 있는지를 면밀하게 법률적인 검토를 진행을 해서 전혀 문제가 없다는 의견을 받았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이제 최태원 회장이 오전 10시에 전원회의가 열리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지금 아마 내일 공개되는 부분도 있고 또 한두 시간 정도는 최태원 회장하고 그 전원회의 위원들 간에 그 비공개 Q&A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의견, 이야기들이 좀 오고 갈 것 같은데, 뭐 최태원 회장의 그 실트론 사건은 사실 2017년도 이후에 시민단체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문제 제기가 되다가 지금 뭐 이제 4년 만에 그 공정위의 심판대에 오른 사건이기 때문에 뭐 업계의 관심도 크고 뭐 여러 사람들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안이 아마 계속해서 이제 그 공정위 그 전원회의 결과가 언론에 보도가 되고 많은 해설 기사들이 이제 나올 텐데 사전에 그 배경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